여기 산소는 말 그대로 인생벌초입니다. 거의 뭐 사람 저기 허리 이상 잡목 이제 아카시아하고 거의 억새, 떼끼기, 저기 실잔디 같은 종류 해가지고 흙이 약하니까 이렇게 강하게 이제 옛날에는 이제 그렇게 이제 산소를 쓴 경우가 많습니다. 이제 사태 나지 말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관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뭐 말도 못하게 이제 이렇게 뭐 풀이 대단하고 뭐 좀 어렵습니다. 근데 아까 요게 대략 한 200여 평, 작업 시간은 이제 깎는 데만 먼저 이제 치우기만 하면 끝나는데, 뭐든지 한 번에 정리를 해야지 이게 두 번 일이 안 가도록 이렇게 깨끗하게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대략적으로다가 저희는 줄 따로 칼 따로 씁니다. 이제 칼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사고 나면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조심 있게 따로따로, 그렇지 않으면 낫으로 해결합니다. 낫이 이제 뭐 산소 같은 데는 몇 개 되지가 않기 때문에 낫을 해도 충분합니다. 사고도 안 나고, 칼 같은 경우는 이제 벌 같은 거 나타나면 사람이 뛰는 경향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는 좀 경험이 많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서 이제 각별히 이제 벌 먼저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제 청소만 하면은 이제 풀 이제 가쪽으로다가 이제 다 치우고 청소만 하면은 이제 겁나게 깨끗합니다, 여기는.